근데 퓨어 바닐라 쿠키, 우린 어둠 마녀 쿠키를 찾아서 가고 있는 거야?
지금 우리가 가진 정보와 전력을 생각해보면 바로 어둠 마녀 쿠키를 찾아가기에는 무리가 있어요.
무엇보다 어둠 마녀 쿠키가 어디 있는지를 모르잖아.
이번 탐사의 목표는 비스트이스트 대륙에서 어둠 마녀 쿠키가 꾸미고 있는 계획이 뭔지 알아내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는 어둠 마녀 쿠키가 왜 비스트이스트 대륙을 자기의 무대로 삼았는지부터 알아야겠죠. 분명 크리스피 대륙에서는 할 수 없는 무언가를 위해서 여기로 왔을 거예요.
비스트이스트 대륙에서만 할 수 있는 일이라.
그걸 알려면 비스트이스트 대륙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 할 것 같아.
그치? 그러니까 이 몸이 꼭 필요하단 말씀이야.
아직까지 우리가 본 거라곤 원시 몬스터들이 사는 빽빽한 정글뿐이란 말이지.
비스트이스트 대륙에도 쿠키들이 살까?
바보냐? 당연하지.
조그만 게 말이 험하네.
조그맣다니. 너랑 별 차이도 안 나는 것 같구만.
전해져 오는 이야기로는 이곳에도 무리지어 살고 있는 쿠키들이 있다고 해요. 특별한 환경에 적응해서 살아가는 그 쿠키들을 만나게 되면 비스트이스트 대륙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전설 속에만 존재하던 그들을 찾게 된다면 가장 좋겠지만.
반드시 알아내고 말겠어. 이 비밀을.
왜 그래, 퓨어 바닐라 쿠키?
어디선가 익숙한 목소리가... 잘못 들었나 봐요. 계속 앞으로 나아가죠.